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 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6월 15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르헨티나 대 호주 경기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새로운 테스트를 하려 한다. 가나초, 시메오네, 메시, 알리스터, 엔조 대 포리 1선 2선이다. 여전히 강력하며 카타르 월드컵 우승팀 다운 전력이다. 몇몇 중원의 핵심은 빠진 상황이지만 이 전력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오타멘디, 로메로, 몬티엘이 3백이다. 호주는 무이, 구신, 커밍스 등 핵심 선수들이 없다. 오히려 호주가 부상 공백이 상당히 심한 상황이다. 국내파가 많은 편이며 맥클라렌, 레키, 흐루스티치, 메칼프 등이 1선 2선이고 포백은 견고하지 않다. 즉 객관적 전력 자체가 약하다. 따라서 이 경기는 아르헨티나의 완승 모드다. 최소 2대0 시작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일본 대 엘살바도 경기입니다. 먼저 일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3월 A매치서 1무 1패의 성적을 거둔 일본. 그때 당시 점유율보다는 선수비 후 역습 컨셉으로 가는 과도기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하지만 엘살바도르 상대로는 일본 특유의 점유율 축구로 이어갈 것이다. 전력 차이 나는 팀에게도 선수비 후 역습할 수는 없다. 오랜만에 골 폭죽의 가능성도 있다. 엘살바도르. 북중미에서 가장 성장세가 두드러지는 국가 중 하나인 엘살바도르. 그러나 이번 아시아 원정길에는 젊은 선수들 위주로 구성했고 핵심 선수들은 대부분 엔트리에서 제외됐다. 30대 선수가 단 한 명이다. 좋은 경기력을 기대하기는 힘들다. 일본이 원래 잘하던 점유율 축구로 상대를 압도할 것이다. 게다가 엘살바도르는 핵심 선수들이 없어 선수비 후 역습 전략을 취할 것이다. 일본의 2대0 승리가 예상된다. 이상으로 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입니다. 하단 링크에 국내 최대 정보방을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